거기 스테이. 스테이. 깔짝깔짝. 옳지. 됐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네.
오늘은 베스컨님이랑 단둘이 <laughs> 아무도 없어. 우리를 방해하는 녀석은. 오늘 베스컨님이랑 단둘이 여기 어디죠?
수로요.
아, 예, 수, 수, 수로예요. 예, 김해에 있는 모 똥구장 농수로에 왔습니다. 우리 베스컨님이 버징 성애자라고 버징을 너무 하고 싶다고 해서 여기 헤비커버 쫙 있잖아요.
네. 그
예, 여기서 한번 버징 한번 치보시라고 왔습니다. 그 남의 밭에다가 이 사람이 빨리 걷어 씨. 일로 오세요. 오늘 어휴, 벌써 그렇게 설레는 거야? 첫 번째로 온 곳은 여기, 예, 여기 농수로 죽이죠. 수컷님이 버징을 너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lunker 잡은 데도 지금 포기하고 버징 칠 수 있는 데로 오늘 탐사를 왔습니다. 여기는 저도 올해 들어서는 두 번째 오는데 이제는 낚시가 할 만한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마름도 피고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컷님 먼저 한번 낚시해 보시라고 채비 세팅해서 내렸습니다. 자, 일단 저 채비 설명 좀 해주세요. 뭡니까?
카키 쉐드요.
카키. 어, 카키 shad인데 이거 그, 어, 네.
이거 십태클님이 주신 거.
아, 십태클님이 거의 뭐 우리 채널 거시기는 <laughs> 루어는 다 십태클님이 책임지시네요. 아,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. 이거 마름에서 버징할 때는 요거 있잖아요. 아이 요게 나와 있으면 안 돼요.
네.
조지는 거예요. 왜 그렇게 써요?
그러게요.
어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왜일까?
그러게요.
봐봐, 이 정도 깊게 충분히. 왜냐면 저 아이에 풀떼기가 걸려서 어, 조지겠지?
음.
훅 아이를 충분히 숨기고 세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저도 뭐 만만치 않게 버징 성애자라서 저도 피가 끓는 포인트지만 우리 수컷님 다 드시라고 일단 먼저 양보하겠습니다. 시작해 주시죠. 가까운 쪽부터 짧게 짧게 하면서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. 오케이. 일단 배스가 있는 건 확인이 된 수로예요. 그래서 잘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침 또 오늘 흐리거든요. 그래서 topwater 반응을 받기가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. 우리 또 수컷님이 버징으로 또 작년에 손맛을 좀 봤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딱히 뭐 손댈 건 없을 것 같아요. 와, 야, 저런 데는 천천히 빠져나와야지. 그래도 그냥 구경 안 할 겁니다. 잔소리를 하면서 할 거예요. 오케이, 여기서 비거리가 잘 안 뽑힐 것 같아요. 지금 십육 파운드에 루어가 너무 가볍네요. 좀. 아, 내 거 하나 줄게요. 일단 하고 있어요.
어, 사무라이요.
아니요, 야마쉐드. 내가 최고로 평가하는 섀도우 중에 하나죠. 오케이. 좀 더 묵직해졌을 거야. 파장도 훨씬 좋거든요, 그게. 오, 좋다. 천천히. 네, 저쪽 개꿀로 보이는 데는 일단 수커님 하시라 하고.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오! <laughs>
아, 드롭봉 하면 안 됐나?
안 되지. 아, 그래도 살짝 고기 배때기 봤어요.
컸는데.
어, 좀 컸어요. 아, 그래도 기쁘네요. 그래도 바이트는 받았네요.
아, 지금.
아, 촬영할 때 잡으라고. 왜 혼자 맨날
아, 좀 저기서 하고 있으세요. 없으니까 갔는데요.
아, 아, 안 돼. 아씨, 오늘 꽤 잘 참고 촬영하고 있었는데. 아, 수커님 걸었는데 터졌어요. 드롭봉 하다가. 아, 손맛 좋았어요. 그럼 됐어요. 방금 잡은 애가 여기 대장 아니에요. 통. <laughs> 아, 요새도 통이란 말을 써? 대가리에 샀네. 불량의 노예가 되겠다고 해놓고선 뭐? 보고 있으면 고기가 안 물어? 이 사람이. 사실 버징도 이것저것 이제 접근하는 기법이 있는데 이렇게 그런 것까지 뭐 디테일하게 가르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하던 대로 하게 놔두면 방금처럼 또 입질을 받잖아요. 그러면 좋죠. 그거면 됐으니까. 물 위에 이게 거품이 저렇게 남는다는 거는 물 위에 부유물들이 지금 떠 있다는 거고, 흐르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다는 얘기도 됩니다. 여기가 되게 좋은데요, 일단 이 자리가. 지금 굳이 우리가 컨셉을 버징으로 잡아서 그렇지 다른 걸 써보면 또 재밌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희는 오늘 버징으로 수커님한테 눈뽕, 손뽕 먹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참아야죠. 자, 더 이상의 실수는 용납하지 않겠어. 자, 뭘 해야 될지 각이 나오지? 이쪽 라인이야. Let's get it. 하던 대로 해, 하던 대로. 여기는 개꿀일 겁니다. 여기가 이제 고기들 먹는 데예요. 밥 먹는 데고, 그러면 이쪽 헤비 커버 무조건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. 이제 분량이 좀 나와야 되는 타이밍이라서 저도 좀 할게요. 이제 같이 파이팅 하면 그래도 한 마리 정도는 뽑을 수 있지 않을까.
안 나와요? 사실 여기 spinnerbait 하면 나올걸. <laughs> 앞에 사냥하고 있거든요. Spinnerbait 좀 굴려볼까? 아, 이제 버징이고 나발이고 일단 분량 뽑읍시다. Spinnerbait. 아, 왔어요.
그래요.
네, 스베너로 했잖아. 고기는 잡고 갑시다 우리. 아무리 오늘 컨셉이 버징이라지만 짜치 쓰고요. 여기 앞에 사냥하는 고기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spinnerbait 뭐 참을 수가 없겠죠 애들. 그래도 오늘 버징으로 한 마리 잡는 거 우리 목표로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. 알겠습니까?
예.
<laughs> 참 믿음직스럽네요. 오늘 첫 번째 배스입니다. 짜치 입구 뭐가 있긴 있네. 졸라 빠르게 계속 꿀렁거리면 안 해. 그러면 같은 자리 다시.
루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.
이게 일단 배스인지 확인부터 해야겠을 것 같아. 방금 꿀렁거리는 자리 있죠? 거기 스테이 스테이. 깔짝깔짝. 옳지. 어, 배스네. 아, 까비. 끌고 가던가.
아, 아니요.
<laughs> 근데 왜 제껴, 씨.
가만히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.
아니야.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면 돼.
있네.
예. 지금 활성도가 낮아서. 아, 그럼 여기는 완전 frog네. 그럼 배스였어요.
별로.
꿀렁거렸어. 거기 깔짝. 아, 완전 담가야지. 옳지. 깔짝깔짝. 오케이. 물었어?
아이씨, 좀 제대로 먹어야지. 무슨, 이런 거, 씨. 코앞이 나도는데 그거 못 먹네. 아,
그거 또 있다. 스테이.
잠깐.
깔짝깔짝. 지금 이 자리에서 뒤로 일 미터 정도 지점에서 또 꼴렁거렸어요.
네.
저기선 좀 천천히 해주세요. 그러면 이게 이제 버징 기법이거든요. 일단 fast retrieve로 활성도 체크부터 한 다음에 꼴렁거리는 걸 확인하고 그 자리를 열심히 조지는 겁니다. 음, 여기 배스들이 들어와 있, 아이고야.
어.
지금 이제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안 되겠다. 던지고 로드 워크로 감지 말고 로드 워크로. 아니 아니 <laughs> 봐봐 봐봐. 이거를 프리 가듯이
음.
스테이 스테이. 그리고 저런데 바이트 가는 데 있잖아. 스테이 할 때 좀 깔짝거려주고 스테이. 이제 이런 식으로 해봅시다. 방금 여기 여기 몇 마리 있는 것 같다. 그런 식으로 로드를 들면 루어가 뜨잖아요. 루어가 안 뜰 정도로 해야 돼. 방금 대가리 딱 뜨잖아요. 이렇게. 그렇게 안 되게 해야 돼. 여기 한 마리 뽑고 갑시다. 거기서부터 오케이 스테이 해주고. 옳지, 잘하네요. 아, 뭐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. <laughs> 오케이, 천천히. 여기서부터는 조심.
어.
따라온다. 그렇지. 그럼 깔짝거려주고. 사이즈가 안 되나? frog 줘볼까요? Frog 써볼래요?
네.
오케이, 봅시다. 그 frog. 오늘 도대체 몇, 몇 마리를 바이트 받은 거야?
다섯 마리, 여섯 마리.
혼자 독식하네.
잡아야 독식이에요.
<laughs> 아니, 눈, 눈뽕 좀 받았잖아.
뽕뽕.
손뽕. 자, 보여주세요. 뭔가 깨구리를 바꾸고 나서 더 반응이 없는 것 같아. <laughs> Frog 패턴 같았는데. Frog를 그러면 twitching을 줘가면서 retrieve 살살살 해봐요. 그러면 조금 빠르게 해보라고. 그러니까. 그렇지. 아니, 너무 빠르. <laughs> 활성도를 또 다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방금, 오, 좋아. 왔어. 차, 차분하게, 차분하게. 오, 야, 씨, 봐, 이. <laughs> 아, 이게 드롭봉을 하니까 그렇지.
아. 아, 이게 뭐 얘가 뭐라고 하는.
<laughs> 어, 큰데, 그래도.
아,
아, 어떡하죠, 이거. 로드를 다 해먹었네. <laughs>
런커를 주든가. 아. 드롭봉을 근데
와, 지금 고기가 문제가 아니에요, 지금.
다음부터 하면 안 되겠다.
와, 생. 그래, 난 드롭봉 웬만하면 안 한다. 그래도 일단, <laughs> 일단 할 건 합시다. 오세요.
아씨.
<laughs> 오늘 꽤 고생하셨네요.
아.
아, 요만한 게 지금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했어요. 그래도 결국 프로그로 해내시네요. 축하드립니다.
예.
이제 집에 보내드리면 되나요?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등어.